자, 준비됐나? 대답 안 해? 예, 셰프! 자, 지금부터 오더 들어간다. 예, 셰프! 테이블 넘버 일레븐, 봉골레 하나, 로마 세트 둘, 전복 스테이크, 참치 카르파초 캐비어, 토마토 스프, 그릴 랍스터, 갈릭 랍스터. 이 모든 요리는 삼 구짜리 인덕션으로 진행한다. 알겠나? 대답 안 해? 예, 셰프! 예, 셰프! 예, 셰프! 예, 셰프! 찹찹! 예, 셰프! 누가 이 구짜리 하래? 삼 구짜리 해라! 예, 셰프! 그렇지, 삼 구짜리 해라. 삼 구짜리 인덕션에 해라. 예, 셰프! 반갑습니다. 만능혁키입니다. 네, 인트로 잘 보고 오셨나요? 인덕션 디자인이라고 놀림을 받고 있는 아이폰 일레븐 프로 개봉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아이폰 일레븐 프로는 호주산을 사용했습니다. 네, 배송되는데 일주일 정도 걸렸네요. 도마와 칼로 바로 개봉해보죠. 만능혁키의 요리교실. 네, 아주 신선한 아이폰 일레븐 프로를 준비했고요. 네, 껍질을 잘 까줘야 돼요. 이렇게. 네, 껍질 깔 때 손 안 다치게 조심하시고, 자, 요거 알맹이를 꺼냅니다. 네, 호주산이라서 그런지 아주 싱싱하네요. 네, 요거 껍질도 잘 까줘야 돼요. 깔 때 이렇게 까야 돼요. 음, 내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뭐 스티커 있고요. 역시나 이 내장도 잘 제거해야 됩니다. 십팔 와트짜리 고속 충전기 들어있고요. 네, 이어팟 들어있습니다. 선이 있는 건 이어팟이죠. 자, 그리고 유에스비 타입 C to 라이트닝 케이블. 네, 내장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런데 어, 호주산이라서 그런지 좀 다르게 생겼습니다. 예, 어, 이렇게 생겼어요. 시옷자 모양으로 돼 있죠. 이렇게 해볼게요. 아직 살아있는지 싱싱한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전면 디자인은 아이폰 텐에스와 동일하기 때문에 뭐 내부 디자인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노치 디자인 동일하고요. 자, 뒷면 한번 살펴보시죠. 아이폰 텐에스는 듀얼 카메라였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인덕션 디자인입니다. 자, 요리 준비됐나? Yes! 오케이, 봉골레 하나 냄비 올리고 아이폰 일레븐 프로 인덕션 디자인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입니다.
Just give me your all, just give me your all.
네, 사실 아무리 봐도 적응은 안 됩니다. 아이폰 일레븐 프로 인덕션 디자인, 어, 실내 조명으로 봤을 때의 느낌 자체는 뭐 방금 보여드린 느낌인데, 또 나가서 햇빛에 보여지는 색감이 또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페이스 그레이 아이폰 일레븐 프로 색감을 밖으로 나가서 햇빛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let's fly into a dream I won't deny. I'm so in love, let's go for gold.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아이폰 일레븐 프로 스페이스 그레이의 색감을 실내 조명과 야외 햇빛에서 색감을 한번 살펴보고 디자인도 봤는데 모르겠습니다. 네이징은 아직 안 되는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아이폰 일레븐 프로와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폰 텐에스를 같이 비교하는 비교 리뷰 끝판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 영상 꼭 챙겨보시려면 구독하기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빠른 시일 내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능혁키였습니다. 아듀! 자, 지금 빨간 거 뭐냐고? 이거 추울 때 입는 가디건이다. 알겠나? 대답 안 해? Yes! 따뜻하겠지? Yes!